좌동성당 가족 여러분, 부활을 축하드립니다. 사실 부활은 우리의 삶 작은 일상 안에 녹아 있습니다. 우리의 삶은 죽음과 부활의 연속입니다. 이번에는 어떤 모습으로 부활하셨나요? 코로나 바이러스도 우리의 부활은 막지 못합니다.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양보하고 함께 아파하고 함께 우는 일, 그것이 우리에게 죽음입니다. 그 죽음을 통해서 서로 이해하고 공감하고 화해하며 함께 웃는 일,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부활입니다. 그래서 부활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죽어야만 합니다. 코로나 사태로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그 시간 동안 이미 죽음과 부활을 체험하셨습니다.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태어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좌동성당 교형자매 여러분, 부활 축하드립니다.
부활 축하드립니다.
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
좌동 가족 여러분 많이 보고 싶습니다. 기다리겠습니다. 꼭 봬요.
부활의 은총 많이 받으세요. 사랑합니다.
네, 각자의 자리에서 늘 행복하시고 기쁜 부활 맞으시길 바랍니다. 사랑합니다.
행복하게 지내세요. 사랑합니다.
부활 축하드립니다. 힘내시다. 힘내세요.
늘 항상 저희가 기도드리겠습니다. 좌동성당 가족 여러분, 화이팅!
화이팅!
좌동성당 교형자매 여러분, 사랑합니다.